아니 형님들이 아까 전에는 진짜 웃긴다 형님들. 네가 포토러시를 하던 초반 러시를 하던 뭘 하던 안 된다 그러더니 이제 와서 치사하다 그러면 어떡하냐.
맞는 것 같은데?
맞대. 방송 꺼. 그리고
아, 순간 조로한테 좀 얼탔네, 질럿이.
됐어 주종이야.
뭐예요, 형님?
뭐야 잠깐만.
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
야 이거 안 먹어 키가 헌터가. 야 좆됐어.
왜요, 형님?
아니 화면이 지금 틀리대. 잠깐만. 대충 이렇게 보세요. 나 지금 맞출 수가 없어. 야 나 구발업 한다. 어?
후반 안 좋은 것 같은데, 그냥 형님?
구 오버 발업 할까? 너 뭔데? 아이 됐어. 구발업 할게. 저글링만 뽑을게. 니가 딴 거 해.
초반에 못 밀 수도 있어요, 형님.
아니 밀 생각이 없어. 니가 질러 뽑으면서 dragoon 타면은 내가 저글링만 뽑으면 이건 이길 수가 없다니까. 답은 정해져 있어 이거는. 아니 화면 좀 맞춰, 맞춰줄라 그랬지. 근데 나 스타가 왜 이렇게 커졌냐 화면이. 원래 이 화면이 아닌데. 야, 내 구발업 할게. 걱정하지 마. 시간을 주면 안 돼 프로들한텐. 질러 몇 개 뽑아. 내가 저글링 싸움 백 퍼센트 진다고 생각하고 질러 뽑으면서 이 대 일이지만 위험하면 성금 박을 거야.
알겠습니다, 형님.
일곱 시 일곱 시 일곱 시 일곱 시. 나 봐버려. 나 봐버렸어. 뭐야 이게 맞는 거야 지금?
구엘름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. 하아 물결표 노재민에 질 줄 알았는데.
어, 구발인데?
뭐야? 야 됐어. 막기, 막기만 해. 내가 막아줄 테니까 넌 안 안 깔 거야. 내가 성금 막을게. 혹시 모르니까. 컨트롤이 어마어마하겠지? 아 이 대 일인데 얼마나 쫄면 성금 받고 있냐.
됐어. 내 저글링도 그렇게 만만치 않을 거야. 나 컨트롤 한다. 나 프로게이머랑 처음 해봐. 개 떨리네.
일단 저울이 형님 모으세요, 모아.
아이, 안 털려, 안 털려. 내 저, 뭐, 내 저글링은 뭐, 체력이 틀리간. 어?
아, 충분히 형님. 내 거 못 들어.
너한테 들어가면 뒤치기 갈게. 들어갔지? 한 마리만 해. 미끼다, 미끼. 난 눈치챘어. 기습! 여기 있겠지? 없어.
어, 피해 형님.
아씨! 야, 미안하다! 움직임이 틀리다! 빨리 와, 질럿!
왔어요, 형님. 질러. 붙어.
미안해, 많이 잃었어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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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어, 뺄 거야.
더 모아요, 그냥 형님.
아이, 걱정하지 마. 빈집 안 당해. 화려한 움직임으로 갈게.
저는 쭉 빼요, 본진으로.
안 까요. 아이, 나 족밥 아니야. <laughs>
저 붙어요, 형님.
됐.
싸먹어, 싸먹어, 싸먹어.
싸먹어? 못 나가게 할게. 이거 가둬놓고 팬다. 고! 움직임 좋게 가라. 야, 이걸 두 개 동시에 컨트롤하고 있었어? 그래도 안 되지. 오씨! 아, 이겼어, 이겼어. 이건 이길 수가 없어, 아무리 생각해도.
형님, 오버로 좀 올려, 올려요.
어, 안 그래도 딱 봤다. 걱정하지 마라. 형 타이밍 아는 남자다. 테크 타고 있어? 왜 가스 안 가?
아, 제가 포토 하나만 줄게요.
야, 가난해. 아니, 멀티 먹은 거야, 이거 설마?
일꾼 한 마리만 가봐요, 형님.
저글링 한 마리 보낼게. 아씨!
야, 이거까지 하면서 멀티가 돼? 멀티를 먹을 수가 없을 텐데. 포토 받고 천천히 가. 나도 나만 안 까이면 되거든? 이제 lair로 압박을 줄게 내가. 성급 존나게 받고. 야, 멀티 먹었다. 와, 틀리다 프로라. 어떡하냐?
가자, 형님.
니가 나가. 난 져.
아, 저번에 나와요, 그냥. 어차피 속건 있으니까.
어, 오케이. 아니 어떻게 저글링을 하면서 씨. 야, zealot부터 zealot부터 가자.
저기 이렇게 와요, 형님.
어, 너부터 가 무조건. 아더 형님, 아더 형님 지금 홍구님 방에 있다고? zealot 몸빵에 이거 이겼다니까.
형님, 뒤로 돌아서. 챔버, 챔버 비껴나가서.
Go! Moving! 안 되지. 와. 아더 형 웃고 있다고? 가능합니다. <laughs> 형님들 봤지? 봤지? 봤지?
<laughs>
푸, 봤지? 믿지 이제?
아니, 근데 조금 근데 테란이 좀 까다롭긴 까다롭거든요, 형님, 사실.
근데 결국엔 이긴다니까.
그쵸, 형님.
아, 이게 왜 치사해요?
들어오세요, 형님.
잠깐만, 나 화면 좀 잠깐 바꿔볼게. 잠깐만, 잠깐만, 미야. 나 스타가 좀 이상해서. 어, 이게 마, 이게 맞는 거잖아 원래. 아이, 이게 이거는 뭐 아니 어쩔 수가 없는 거라니까. 이 대 일이 원래 이래. 프로게이머 형님들이라도 힘든 건 힘든 거야. 그리고 우리가 바보가 아니잖아.
보고.
구엘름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치사하게 간다. 무조건 포토로시는 프로토스 지금 깔고 가야 돼.
사실 홍구는 기대도 안 했어.
내가 한다. 너 뭐야?
가정호랑 해야지.
저거요, 형님.
저그야? 구발업하고 러커가.
어?
오백기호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.
알겠습니다, 형님.
구발업하고 러커 가고.
그냥, 그냥 안 말아먹고 뮤탈가도 될 것 같은데, 형님?
치태야 성하다.
아, 너 씨, 아, 니가 무탈 컨트롤 못해가지고 녹으면 지는데?
아, 형님 있잖아요. 어차피 테란은 죽었다 깨어도 못 나와요, 밖에.
아이, 오키, 아이, 오키토키, 오키토키. 야, 너 무탈 가고 일단 저글링만 처음에 뽑아준 다음에 가.
앞마당 바로 십이 드론 먹을게요, 그냥, 형님.
아이, 오케이, 오케이. 내가 할게. 어.
형님, 그냥 드라 타세요, 드라.
아, 야, 뭐 어차피 이거는 솔직히, 야, 야, 솔직히 나는 우리가 이겨도, 야, 아니, 아이, 나는 그냥 질럿만 뽑을게.
어차피 상대방은 형님, 우리가 지금 총을 받기 때문에 압박, 압박 때문에 못 나온단 말이에요, 형님. 그냥 원질로 들어가세요, 형님. 저 믿고.
일단 걱정하지 마. 포토러시 할 거야.
아니, 아니요. 그냥 질러 뽑을 필요가 없어요, 형님.
아이, 그냥 알아서 할게. 형 프로야. 야, 야, 문주야, 솔직히 이게 홍구님이 시간, 시간 내준 거잖아. 어? 그래가지고 우리가 저, 이겨도 그 뭐야, 사례는 하려고 그랬는데 아더 형이 오천 개 정도 쌌대.
네. 아,
아더 형이 그래도 이게 지금, 아, 패드 안 한다니까. 그, 그런, 아이, 너는 너무 변수를 만들어. 하나만 얘기해줄게. 내 드래곤은 약해. 마린한테 져.
아니에요. 제가 있잖아요, 형님.
아, 난 지는데. 난 드라 컨트롤이 안 되는데.
이거 근데 그래도 지금 질럿으로 나와서 할 게 없어요, 형님.
아니, 포토러시라지. 나는 바쁘게 만들어준다고. 너를 완전하게 지켜주겠다고. 네가 까이면 끝나.
알았어요, 형님. 걱정하지 마세요.
그러니까 나만 믿어. 그냥 가만히. 너는 쟤. 내가 너를 지켜줄게. 그리고 후반, 후반은 난 널 기대한다.
알겠습니다.
아니, 그 뭐 당연히 이제 홍구님한테 사례해주는 거 너무너무 감사한데 막 천 개씩 소니비 형님도 가가지고 쏘고 있대. 근데 우리도 좀 주시면서 <laughs> 아니, 아니 왜 나는 안 주고 나도 좀 주지. 요즘 힘든디. 야, 빨리 찾아야 돼. 방금 전에 파란색 뭐 지나가던데. 아, 빨간색이네. 여기다. 찾았어.
어, 여기네.
오케이, 됐어.
메카닉이네.
그럼 끝났어. 처음부터 메카를 해버리네. 이거 완전히 나를 자수로 봐버렸네, 우리 어, 홍구님이. 거의 내가 뭐라 그러냐, 헌터계 전략가인데 난 대놓고 해. 아이, 또 솔직히 문주랑 저랑 팬층이 또 팬층이 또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또 우리랑 이런 거 하면은 솔직히 후원 많이 주시지 형님들이.
어, 싫어, 싫어, 싫어. 오케이.
또 우리는 이런 매너, 매너 쩔잖아. 또 린저씨들이라 돈 많아요.
딜하퍼님 후원 천육백 원 감사합니다.
안전하게 갑니다.
예싸.
내가 진짜 질 수가 없다고.
이건 질 수가 없다니까. 형님들이 하도 무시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.
나, 나왔어요?
아이, 나오는 순간 끝이야. 야, 컨트롤이 틀려.
가요.
야, 좆됐다, 야. 야, 너, 너 괜찮냐? 나 뚫렸어.
저번에 가고 있어요, 형님. 포토 다 지웠어. 걱정하지 마.
됐어? 어떻게 됐어? 아, 좆됐어.
아, 벌써 두 마리 나왔어요, 형님.
어?
벌써 두 마리 나왔다고.
두 마리 나왔어?
예.
하하.
포토 박아요?
박았지? 아, 여기 와가지고 또 때릴 것 같은데? 성금 박아?
예, 박았어요, 형님.
야, 오, overlord 좀 뿌려놔. 야, 어떻게 마린 두 마리로 저걸 막아버리냐. 확실히 틀리긴 틀려. 어떻게? 리버 드랍 한번 보여줄까? 안전, 어?
탈라면 끝날 것 같은데? 무탈 나면 끝날 것 같아요, 형님.
무탈? 오케이. 그럼 난 안전하게 들어가.
오엘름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. 홍구 이미 만개 받았다 수고.
입구로 오버 보낼게요.
안전하게 들어간다. 어. 우리 안전한 남자야. 오, 좆됐다, 제발! 아씨! 포토 하나 더 있죠? <laughs> 뭐야, 드라 안 찍었어? 저글링 있으면 좀 와줘.
저거는 없어요, 형님.
어, 괜찮아. 좀만 쉬었다 할게.
존나 있겠어요. 거의 지금 거의 빨모야, 형님.
아이, 끝났어. 게임 이겼어. 아, 이기고 있잖아. 문주가 있는데.
탱크 왔죠? 무탈 나오죠? <laughs>
<laughs> <laughs> 타이밍 좋았다.
뮤탈 나왔지?
더 이상 지원 못 가게 갈게. 외창하지 마라, 양아치.
아니, 원래 이렇게 하는 거예요, 형님.
아, 원래 이렇게 하냐? 아, 외창은 좀 그런데. 어, Dragoon 출동했다. Overlord 전진해라. Overlord 살살 가. 게임 끝나게. <laughs> 뭐야, 아직 안 나왔구나. 지지 안 나, 안 치고 나가길래 당황했다. 오케이 오케이, 됐어. <laughs> 거봐, 형님들 봤지? 어! 봤잖아. 프로게이머 형님들도 안 된다.